일 년 정도 만난 남친이 군대를 가는데 기다릴 자신이 없어요. 중간에 헤어지자고 하면 제가 너무 나쁜 거겠죠?
오케이, 일단 앉아봐. 야, 오늘 고민은 마음이 아프다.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남친이 군대에 갔을 수도 있겠네. 일단 너가 남친한테 기다린다고는 했지만 속마음은 또 그게 아니었던 거잖아. 근데 그게 정상이야. 내가 너의 입장이었어도 와, 나는 군대 기다리는 거 못할 것 같아. 뭐 중간에 헤어지자고 하면 너무 나쁜 거겠죠? 이렇게 물어봤는데 때로는 나쁜 년이 돼야 될 때가 있어. 나는 뭐 헤어지자고 한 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. 더 나쁜 건 이미 마음이 떴으면서 어떤 동정심이나 미안함 때문에 붙잡고 있는 거, 그리고 아닌 척하는 거, 그게 더 나쁜 게 아닐까. 차라리 솔직하게 헤어지자고 하는 게 더 낫다. 다음 케첩 좀. 이건 또 케첩을 뿌려 먹어야 해. 어우, 하나 할래? 나도 군대에서 이제 차였단 말이야. 어떤 군대에서 이별하는 그런 느낌을 누구보다 내가 잘 알아. 그래서 결론은 너가 헤어지자고 하는 건 절대 나쁜 게 아니고 그냥 그 친구랑 거기까지였던 거야, 인연은. 진짜 안 먹지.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마음을 접어. 그게 그 친구를 위한 길이야.